공무집행방해죄의 법정 형량은 얼마인가요? 공무집행방해죄는 공무원의 직무를 방해하거나 그 직무를 수행하려는 공무원의 신체나 의사에 대한 공격을 포함하는 범죄입니다. 법정 형량은 피해 정도와 사건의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 최대 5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1,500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 사건 대응에 있어 중요한 점은 공무집행방해죄는 의도적인 방해가 입증될 경우 형량이 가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방어 전략으로는 고의성의 부인, 증거 부족을 주장하거나 피고인의 정신적 상태 및 환경적 요인을 고려한 형량 경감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. 이때 변호사의 역할은 사건의 전체적인 흐름을 분석하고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여 피고인의 입장을 최대한 보호하는 데 필요합니다. 또한 사건이 사회적 관심을 받을 경우 법적 대응뿐만 아니라 언론 대응까지 신경 써야 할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사건의 복잡성과 위험도를 고려하여 전문가의 전략적 조력이 중요합니다.